이천이십 년 상반기 부산시립 어린이 갤러리에서는 네버랜드 라이트랜드 빛과 상상의 나라 전시를 마련했습니다. 최윤정 작가님의 illusion 작품이에요. 최윤정 작가님은 우리가 길을 걷다가 어디서나 볼 수 있어 지나치기 쉬운 장소에 빛과 그림자를 발견하고 그림으로 표현했어요. 이 작품 속 장소도 어디서 본 것 같지 않나요? 여러분은 빛을 만질 수 있나요? 또 어떻게 생겼는지 아나요? 여러분은 나뭇잎 사이로 들어오는 빛과 그림자를 본 적이 있을 거예요. 이 작품은 동네 가게에 닫힌 셔터문에 비친 나무와 나뭇잎이 만들어낸 아름다운 빛을 사진으로 찍은 듯 사실적으로 표현한 작품이에요. 여러분들도 날씨 맑은 오후에 길을 걷다 예쁜 그림자와 빛을 마주한 적이 있을 거예요. 그때 어떤 느낌을 받았는지 기억하나요?
어, 사람들은 막 그림자 보고 별로 안 신기해하면서 막 지나치는데 어, 저렇게 그렸으니까 그러니까 꼼꼼히 자세히 풍경을 관찰한 거야.
어, 제일 처음에는 그림 아니고 사진인 줄 알았는데 그림이었어요. 알고 보니까.
재밌었어요. 이걸 가지고 집에서 엄마랑 해도 되고 선생님이랑 같이 할 수 있는데 오늘은 더 재미있게 예, 활동할 수 있는 이제 활동지를 한번 해볼게요.
우리가 일상 속에서 보는 그림자는 왜 생길까요?
어, 빛은 곧은 선이기 때문에 사, 사물이 인식돼서 어, 그림자가 생기는 거예요.
햇빛이 물, 어떤 물건을 관통할 수 없으니까 관통 대신 그, 그 물건의 그림자로 나타내요.
빛은 똑바로 나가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빛이 지나가는 길에 집이나 나무와 같은 물체가 있으면 빛이 가려져서 그림자가 생긴답니다. 아래에 그려진 나무와 건물의 그림자 짝을 찾아주세요.